예.
아버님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요?
이제 일하고 싶은 거예요.
고무신이요?
예.
아니,
일할 때 편해서 씻기도 좋고.
저희가 이거 고무신 신는 걸 본 적이 없어가지고.
시골은 이게 좋아요.
아, 어머니는 트로트 좋아하세요?
트로트 좋아하지.
누구 좋아해요?
<laughs> 다 좋아해. 신성이도 좋고 다 좋아. 신성 화이팅.
장민호.
누구요?
얼른 생각이 나야지.
장민호, 장민호. 장민호 씨 다 좋아요.
장민호도 좋고. 응.
장민호 어디가 좋으세요?
아, 잘생기고 노래도 잘하고.
네?
잘생기고. 우리 장가라. <laughs> 아이, 잘생겼어.
아까는 신성이라며.
신성이도 그렇고 그러니까 얼른 생각이 안 나.
아까 얘기했던 게 신성이 아니라 장민호였네.
장민호 화이팅! <laughs> 빨래요 통.
응.
어디 가요?
이거 빨래터. 저 할배 가요 여기서 이제. 예 가요. 빨래 빨아.
아이고, 어머니 여기 보니까 이게 뭐야? 이게?
방망이, 비누, 주세.
여기서 이렇게 빨래 하시는구나.
이렇게 다 늙어갖고 이빨도 못하고 세탁기다 다 빨아요. 세탁기다. 촌에서 이렇게 농사지니까 양파자 같은 거, 걸레 같은 거 이렇게 해서 방만질 해보면 이렇게 방만질 해보거든요. 그러면 개안해. 이렇게 하면 뗏물도 이렇게 때리면 빠지고 이렇게 양발자 같은 거, 신발 같은 거 이렇게 빨아보면 또랑이 가지니까 개안해.
아.
이렇게 또랑이 가지니까 집에서 빨라면. 그래서 지금 금방 이러고 지금
지금은 괜찮은데 겨울에는 어때요?
겨울에도 또랑에서 빨래 안 하고 집에서 다 많이 했어. 못 나가게 해요. 자기분들이 또랑이 못 나가게 해요. 이렇게 너무 빛이 좋으니까 바싹 올라버려. 네, 날이 좋고.
잘 구경하고 갈게요.
그리고 짜자는 사람은 찍어갖고 어찌거라. 다 마늘 캐지고. 양파도 캐고 마늘도 캐고.
아이고.